창덕궁은 1997년 5대 궁궐 중에서요, 유일하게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궁궐입니다. 이런 창덕궁 후원 한켠 주변을 내려다볼 수 있는 언덕 위에는요, 조선 후기 바로 정조의 꿈을 가득 담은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. 그 건물의 이름은 바로 규장각입니다. 그 규장각이 설립된 오늘은 9월 25일입니다. 규장각은요, 사실 세조 시기에 처음 등장했습니다. 건물의 이름인 그 규장이라고 하는 것은요, 임금의 어필과 어제를 가리키는 말인데, 어필 어제도 어려우시죠? 네. 어필은 임금이 쓴 글씨고요, 어제는 임금이 지은 글입니다. 세조 시기 양성지가 임금의 어필은 별처럼 밝고 여의주처럼 찬란함으로 보존해야만 합니다. 아우, 네. <laughs> 이런 상소를 통해서 왕실의 도서관 역할로 임시 설치되었는데요, 바로 폐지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정조 시기에 다시 규장각이 건설된 것이죠. 정조는요, 이곳에서 37세 이하의 젊고 재능 있는 문신들을 다시 뽑아가지고 교육시키는 초계 문신제를 실시합니다. 과거 시험 힘들게 통과했는데 또 정조한테 잡혀가지고 또 공부해야 돼. <laughs> 자, 이 초계 문신제를 통해서요, 어쨌건 이 정조는요, 뛰어난 인재들을 양성하려고 했죠. 초계 문신, 규장각 초계 문신의 대표적 인물이 바로 정약용입니다. 그리고 서얼, 첩의 자식들이죠. 이 서얼들도 관직에 진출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. 이들은 대부분 규장각 검서관, 이 책 이렇게 조사하고 검사하는 그런 검서관으로 등용되어 가지고 정조시기 개혁 정치를 뒷받침했습니다. 세상을 바꾸려면 새로운 사람이 필요하겠죠. 조선 후기 정조개혁의 산실, 인재양성의 인큐베이터, 규장각이었습니다.